안녕하십니까. JTV 저녁뉴스입니다. 무주군이 삼백억 원을 들여 산림생태 문화체험단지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핵심인 체험시설은 없이 특색 없는 토목공사 중심으로 사업이 이뤄져 향후 운영 과정에 큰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권대성 기자입니다.
무주군 무주읍에 조성하는 산림 생태문화 체험단지 조성 현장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해 올해 말이면 공사가 끝납니다. 숙박시설과 인공폭포, 분수대, 수영장, 방문자 센터 등의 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
저거요? 네. 폭포, 인공폭포. 그 안에 뭐 물배관 같은 거 다 있어가지고 이제 나중에 뭐 하면 이제 폭포로 떨어지는 인공.
이 사업은 산림 생태 체험을 통해 지역의 부가가치를 높인다는 취지로 산림청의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삼백억 원이나 들었지만 정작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삼림욕장이나 생태식물 전시관, 체험관 등은 아예 없습니다. 단순한 숙박, 조경시설 중심이기 때문에 내년에 문을 열더라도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딱히 뭐 지금 시설 가지고는 기존 있는 시설 가지고는 체험하기에는 좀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지난 이천십사 년 남원 지리산에 문을 연 백두대간 생태교육장도 체험시설이 부족해 수익성이 떨어져 민간 위탁이 두 차례나 무산됐고 결국 육 개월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도 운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개월이 이제 좀 지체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운영난이 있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건 위탁료를 미납을 했습니다, 업체가.
남원시의 사례는 감사원 감사에서도 지적됐지만 무주군에서도 그대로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많은 예산을 들인 생태 체험 공간이 조성되고 있지만 첫 단추부터 잘못 꿰 향후 운영에 큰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권대성입니다.
전라북도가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이전을 계기로 금융타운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비만 천억 원에 이르기 때문에 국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느냐가 금융타운 건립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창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금융타운이 들어설 곳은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바로 옆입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백오십칠억 원을 들여 부지 삼만 육천 제곱미터를 매입하는 등 이천이십 년까지 천억 원을 들여 금융타운을 만들 계획입니다. 오는 시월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가 이전하면 기금운용본부와 거래하고 있는 금융기관들을 이곳에 유치할 예정입니다. 문제는 금융타운을 건설하기 위한 사업비 천억 원을 어떻게 마련하느냐는 겁니다.
예정대로 이천이십 년에 완공하기 위해선 국가 예산 확보가 꼭 필요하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금융중심지로 지정을 받은 서울과 부산의 경우 금융중심지 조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사업비의 절반가량을 정부로부터 지원받습니다. 그러나 금융산업 기반이 미약한 전북은 금융중심지 지정 등 정부의 지원을 아직 기대할 수 없어 민간자본 유치 등 여러 가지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피에프 방식을 통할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저희 도비가 들어가야 될 부분도 있고 또는 저희는 사실은 바라건대는 국비가 어떻게 좀 매칭될 수 있는 국비 항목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그것도 도입을 하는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북이 금융센터를 건립하고 기금운용본부를 중심으로 금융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선 전북 정치권이 힘을 모아 금융중심지 지정을 받는 방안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송창용입니다.
경기전의 태조어진은 전신상이 온전하게 남아있는 유일한 임금의 초상으로 문화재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어진박물관이 다른 모습의 태조의 어진 두 점과 복제품으로 전시한 정조와 철종 임금의 어진도 새로 그리기로 했습니다. 하원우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태조 이성계의 어진은 모두 세 종류입니다. 국보로 지정된 전주 경기전의 어진과 함경도 준원전에 봉안됐다가 사진으로만 남은 어진, 그리고 한국전쟁 때 불타 반쪽만 남은 홍룡포 어진이 있습니다. 특히 태조 칠 년인 천삼백구십팔 년에 그려진 것으로 알려진 준원전 어진은 검은 수염에 무사적 기질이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 어진박물관이 준원전 어진과 홍룡포를 입은 어진 두 점을 새로 모사합니다. 작년 시절에 준원전 어진에는 청룡포를 입히고 홍룡포 어진에는 경기전 어진과 같은 노년의 얼굴을 넣을 계획입니다.
이것을 제작해서 두 개를 똑같이 청룡포를 입고 그리고 다른 용안을 하면 어, 젊은 날에서 노년의 모습까지 우리가 태조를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사진 복제품을 전시해 논란이 일었던 정조와 철종의 어진도 새로 그려집니다. 전신상인 영조의 어진은 보물로 지정된 영조 어진과 동일한 반신상으로 제작됩니다. 어진 제작에는 권호창, 이철규, 이길범 등 당대 최고의 초상화가들이 참여합니다. 한 해 백만 명이 찾는 국내 유일의 어진박물관의 위상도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진박물관은 오는 구월까지 어진 제작을 마무리하고 봉안식도 열 예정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
조선시대 호남을 관할하던 전라감영의 과거와 현재 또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특별전이 열립니다. 북한 화가들의 작품전과 뒤늦게 그림 공부를 시작한 오십 대 화가의 첫 개인전 소식도 준비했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조선 왕조 오백 년간 호남의 중심이었던 전라감영. 관찰사의 집무실인 선화당은 전라도 행정과 군사, 사법의 핵심이었습니다. 조선 중기 전라 관찰사를 지낸 유희춘은 미암일기를 통해 관찰사의 업무를 기록했습니다. 전라감영터에는 전북도청이 들어서 오십여 년간 전북 행정의 중심지가 됐습니다.
조선시대 전라도 일대를 총괄하던 최고의 통치기구였던 전라감영의 지난 역사와 현재, 그리고 복원을 통한 앞으로의 미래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구름에 둘러싸인 금강산의 절경이 신비롭습니다. 굵은 붓으로 그려낸 백두산 천지에는 한민족의 기상이 서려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전주 출신 월북작가 정창모를 비롯해 북한을 대표하는 화가 열네 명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빨간 속살을 드러낸 석류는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일 듯 사실적인 묘사가 돋보입니다. 오십 대 나이에 그림 공부를 시작한 박남수 씨가 첫 번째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산골마을의 겨울 풍경 등 삼십여 점이 전시됩니다. 은퇴한 유명 지휘자 프레드는 호텔에 머물며 여러 사람을 만납니다.
You were right. Music is all I understand.
영화 유스는 프레드를 통해 늙는다는 것, 그리고
My wife.
You didn't know the first thing about my mother.
인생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She loved you and so she forgave you. Who?
제이티비 뉴스 정원익입니다.
군산공항 이용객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 새만금 국제공항 신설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 집계 결과 지난해 군산공항 이용객은 이십만 오천 명으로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사천 명보다 삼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군산공항의 이용객은 국제선을 갖고 있는 이백십이만 명의 청주공항, 삼십일만 명의 무안공항보다 적었지만 양양공항보다는 칠만 명가량 많았습니다. 날씨입니다. 전북은 오늘 최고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고 낮 기온은 삼 도 안팎에 머물렀습니다. 서해안에는 내일 아침까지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영하 이 도, 낮 최고기온은 삼 도에서 오 도가 예상됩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기온은 더 떨어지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도 맑겠지만 낮 기온은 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이티비 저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